왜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게 오냐면은 우리 기술을 볼게요. 자, 4시간 봉입니다. 4시간 봉이, 일봉상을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일봉상으로 보면은, 자, 여기 지금 장기 이평선 싹 다 뚫렸죠. 그러면은 애중간하게 하는 애들은 다 손절 나가요. 제가 100% 말씀드릴게요. 본인이 조금 안다, 내 좀 친다 하는 사람들은 100% 여기서 다 손절 나가요. 여기서 다 손절 쳤습니다. 지금 싹 다 쳤어요. 싹 전부 다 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아는 게 이평선밖에 없거든. 기댈 때가 이평선밖에 없거든. 여기 탁 무너지는 순간 바로 멘탈 나가면서, 아, 21선 이탈했네. 21선이랑 112선 걸려있는데 이탈했네. 어디서 이런 것만 배워가지고 그 기준 잣대로 막 본인 멘탈 나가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동을 공부를 안 하면 이렇게 된다고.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 밑에 추세선도 지금 이탈이 거의 됐을 거거든요. 여기서. 그러면은 자, 이거는 오히려 좋은 신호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명심을 하셔야 돼요. 밑에 이 올라가고 있는 이 추세를 깼다라는 거는 많이 깰 수도 있고 적게 깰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우리 기술에 대한 주가는 앞으로 상방이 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대한 이 추세선을 깨야지만이 조정이 끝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우상향을 하면서 이 앞에 파동에 대한 추세선, 이 사선이라죠. 1, 2, 3, 4, 5. 이 사선 일단 진작에 깼고, 마지막 여기 걸려있는 이 조정가의 추세에서 여기를 깨줬다라는 거는 한번 죽이고 다시 출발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정은 여기서 진작에 끝났어요. 여기를 뚫렸을 때, 아, 조정 1차적으로 일단 한번 끝냈다. 그리고 기술적 반등 줬고 지금 여기를 한 번 더 브레이크하면서 나 내려가겠어. 이런 추세선을 강하게 이제 뚫어버리는 거예요. 뚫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들고 있는 사람들은 무섭거든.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이 밑에 추세선은 자기 마음대로 끄어봐. 나를. 야, 여기 추세 무너지면 손절 쳐야겠네. 박살 난 거예요. 그냥 다 손절 쳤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진짜. 우리 기술 요 뜬 날 있잖아요. 뜬 날. 그래서 못 갔을 때 다 정리하고 나갔어요. 그러면 개미가 털린다라는 건 뭐다? 오히려 그게 더 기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깔끔한 조정이었고, 지금 앞으로 흘러갈 이제 시나리오는 제가 봤을 때는 수렴형을 그릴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느냐? 여기 지금 하락의 채널 라인의 하단에 일단 한번 꽂을 수 있습니다. 이 밑에 자리까지, 대략 한 2050원 자리까지, 이 자리까지, 요 자리까지 한번 간략하게 내려줄 것이고, 그러면은 파동이 어떻게 흘러가느냐? 여기서 수렴을 그릴 수 있어요. 여기 하나, 그리고 둘, 여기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그었다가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일단 흐름상 시간상 봤을 때는 이게 좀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원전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좋죠. 원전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좋아서 제가 뭐라 했습니까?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 그 움직이는 시간이 빨리 움직일 수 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조금 빠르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 물론 이거는 100%는 아닙니다. 다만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수렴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수렴이 끝나는 이 끝자리에서 강한 상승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원전주는 여전히 좋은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윗자리에서 주가가 계속 놀고 있다라는 거는 백이라기보다는 이 앞전에 있었던 수익에 대한 차익 실현을 한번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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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주면서 익절을 하는 겁니다. 익절을 하면서 익절 한번 쫙 하고, 여기서 익절 또 한번 쫙 하고, 익절 쫙 하면서 밑에서 계속 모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서 매집을 하고 위에서 익절을 해 나가는 겁니다. 이전 물량에 대해서. 왜냐면 여러분들 이것도 좀 중요한 얘기거든요. 세력들이 여러분들은 뭐 하나가 잘 걸렸다 라고 하면은 진짜 죽을 때까지 들고 가는 그런 분들도 많으시죠. 이거 근데 아셔야 돼요. 세력들은 어떻게 운전을 하냐면요. 자, 여기서 만약에 평단을 매집을 해서 수익을 잘 내고 나왔다 칩시다. 세력들이 여기서 수익 이까지 내고 매도를 짜자자작 했어요. 그러면은 야, 쟤네들 세력 봐봐 아니야? 평단이 여긴데 더 올릴 거면 여기서 익절하면 안 되지. 더 들고 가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얘네들이 주가를 움직이기가 어렵습니다. 익절을 차익 실현을 깔끔하게 다 해주고 다시 재매집해서 운영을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왜 그러냐면 평단이 만약에 여기에 있고 이 위에 고점에서 올라가게 되면은 던지는 개미들도 많고 다른 세력들도 많게 돼요. 그러면은 자, 얘네들이 여기서 이만큼 풀로 들고 갔을 때 이 드라이빙을 견디면서 운영을 하는 측면이 쉬운 건지, 아니면 여기 익절 한번 해놓고 다시 모아서 이 위에 이만큼 먹는 게 더 효율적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알아요. 여러분들이 왜 그러냐면 평단이 낮잖아요. 그러면 여기 올라가게 되면은 만약에 1,000원이고 4,000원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500%, 400%가 수익 난 거죠 지금. 아, 300%죠. 죄송합니다. 4배 가까이 올랐으니까 300% 수익인데, 여기서 한번 다른 세력에서 이탈 한번 호가 훅 내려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300%가 바로 200% 꽂힙니다. 여러분들.
4,000원에서 바로 3,000원 오는 순간 마이너스 30%겠지만 세력의 입장에서는 바로 마이너스 100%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금도 많이 움직여야 되고 드라이빙을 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기네들이 오히려 더 흔들리는 상황이 와요. 그래서 한번 크게 쏜 다음에 사이클로 한번 익절 쫙 한번 수렴형으로 위아래 위아래 발라 먹으면서 위에서는 팔고 밑에서는 담는 이런 형태를 이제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렴이 됐을 때 한 번 더 쏘아 올려서 평단 여기 맞춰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런 얘기 안 하면 여러분들 평생 이런 얘기 알 수 있겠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 안 하면 몰라요. 절대 몰라요. 파동에 대한 이해를, 세력이 원하는 그 의도에 대해서 전혀 파악하지 못한다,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내용을 절대 알 수 없습니다. 그냥 올라가면 아, 세력 형님이 올려주는 거구나, 그냥 테마가 좋으니까 올라가는 거구나, 내 운에 내 모든 걸 맡겨가지고 그냥 구름 위를 둥둥둥 떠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구름이 받쳐주고 또 한층 더 올라가면 여러분들의 수익이겠지. 근데 둥둥 떠다니다가 구름이 사라져서 여러분들 땅으로 떨어지면 그대로 그냥 죽는 거예요. 그냥 계좌 그냥 박살나는 겁니다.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막 하지 마시고 제발 제발 관리방에 꼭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금투세도 폐지가 좀 결정이 난 것 같고 증시의 회복장이 많이 올라오고 있죠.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오늘 저희 단타방에서만 수익을 얼마나 낸지 모르겠습니다. 엄청나게 먹었어요, 여러분들. 거의 뭐 한 5종목인데 단타만 쳐도 돼요, 여러분들. 단타 쳐가지고 계속 수익 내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뭐 믿지 않으실 수 있으니까. 그냥 오세요, 그냥. 보시면 보이시죠? 단타로 그냥 계속 먹는 거예요. 삼현. 자, 보세요. 제가 그냥 요 키보드로 그냥 넘겨드릴게요. 화성밸브, 휴마시스, 화성밸브, 레몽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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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성밸브, 레몽레인. 다 진짜 진짜 수익 난 거예요, 여러분들. 네이처셀, 그레디언트, 화성밸브, 레몽레인, 휴마시스. 계속 계속 수익 나고 있는 거예요. 에이지글랜드 보이시죠? 8.39%. 이건 본인의 매수가가 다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실제로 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반등장이 오기 시작하면요, 자, 누구나 내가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빨리 잘 캐치를 해서 자주자주 먹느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안 올라 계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오늘 지수 반등했는데도 우리 기술 보세요. 안 오르고 있잖아요.
제가 분석을 해드리니까 지금 그나마 멘탈 잡고 움직일 수 있는 거지, 안 간 애들은 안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수익 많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밑에 7698-8242로 연락 주시면 저희 상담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 기술은 여전히 저는 좋은 상방의 흐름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